발.
반 갔잖아.
반, 반 요 정도 같다.
반 갔어.
규민이하고 비슷하게 갔다.
아니야, 반 갔어.
어쨌든 내가 더 많이 갔어.
왼쪽 왼쪽 왼쪽.
왼쪽, 재민아 왼쪽, 왼쪽, 왼쪽으로 가.
왼쪽.
어.
응.
그렇지, 그렇지. 그래 옮겨. 왼쪽으로. 그렇지, 그렇지. 아까 아빠가 왼쪽으로 가라는 게 이쪽에 있었거든.
파이팅!
옆으로 가라고. 저쪽에 더 밟을 게 있어. 그래서 왼쪽으로 가라는.
재미
끝까지.
그렇지.
잘하네.
오, 재민이 잘한다.
나도 할 수 있어.
음, 너도 해봐봐.
다시 할게.
동영상 찍어줄게. 니거 동영상 먼저.
오,
파이팅, 파이팅.
오, 진짜 많이 한다.
진재미 성공하겠다.
한쪽, 한쪽.
우와.
좀만 더, 좀만 더.
그렇지.
그렇지.
이렇게만 가면 끝날 것 같은데?
발 보고,
어, 그래요, 그래요.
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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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면 끝날 것 같은데.
발 보고. 그렇지.
그러니까 너가 어려운 곳을.
그렇지, 딱 일어서. 그렇지.
일어서 발을 펴.
어.
그렇지, 발을 펴.
아.
발을 쫙 펴.
왼발 펴, 왼발 펴. 왼발 펴.
재민이가 조금 나랑 비슷해 이제.
그렇지.
일어서.
더, 그렇지.
아니야.
똑같아.
아,
그렇지.
그렇지.
일어서, 일어서.
일어서, 딱 일어서, 일어서.
아빠 규민이 여기까지도 못 갔지?
아하.
규민이
다시, 다시.
일어서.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
여기까지도 못 갔지?
일어서 발을 펴, 발을 펴.
아, 아, 안 돼!
다리 덜덜 떤.
안 돼.
아니, 아, 진짜 잘했다.
<laughs> 알았어, 됐어. 잘했어, 잘했어.
손 놔, 손 놔.
혼나.
손나!
손 놔. 오케이.
규림! 너 소리 좀 작게 해줘.
됐어, 됐어.
나랑 일 차이야 일.
잘했어.
오, 잠시만, 내줄 가는 게 잠시만.
<laughs> 진재미, 아, 진재미란다.
잘했어, 잘했어.
재미 이 등, 이 등.
잘했어.
진짜 맞다.
어, 맞.